안녕하세요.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해 이천이십이 년 대선 이후 치러진 지방선거와 총선 과정에서 당에서 멀어지거나 떠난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기꺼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라고 한 것이 민주당 지지층 사이에서 큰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그 이재명이 사과해야 할 대상에 엄중이 이낙연을 비롯한 새미래민주당 세력들, 그리고 이준석의 개혁신당으로 넘어간 자들이나 아예 국힘으로 넘어간 자들, 또 민주당원들에 의해 공천에서 걸러진 초일회 같은 자들을 지목해서입니다. 그동안 엄중이를 비롯해 김부겸 전 총리나 김동연 경기지사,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 등 문재인 정부에서 요직을 차지하고도 개혁과제들을 가로막고 아무런 업적과 실적을 내지 못한 이들은 민주당 지지층 사이에서 거센 비판을 받는 중입니다. 정작 그들을 요직에 적극 기용하고 힘을 실어준 문재인만큼은 여전히 비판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이들 사이에서도 그간 김경수는 조국과 마찬가지로 비판의 대상에선 제외됐으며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에서 억울하게 유죄 판결을 받아 옥살이까지 했던 비운의 정치인으로 여겨졌었죠. 그러나 이번 글과 최근 친문계 행사에서의 발언 등으로 인해 김경수에겐 순식간에 백만 안티가 생긴 꼴입니다. 현 민주당 지지층이 극혐하는 자들을 다시 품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도 모자라 그들에게 이재명이 사과해야 한다는 취지로 얘기해서입니다. 이재명은 그 문제의 집단으로부터 엄청나게 시달린 피해자로서 그들로 인한 체포동의안 가결 파동으로 구속까지 될 뻔한 아찔한 위기까지 맞지 않았었습니까? 그런 극혐 대상들을 지난해 총선 과정에서 민주당원들이 힘겹게 몰아냈거늘 다시 굽신굽신해서 데려오자는 말에 격분한 것이죠. 이렇게 기존의 우호적인 이들로부터 등돌림당하는 사례는 아주 드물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김경수가 얼마나 정무감각이 없는지를 확실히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김부겸, 김동연, 임종석 등과 같은 수준으로 순식간에 비호감 정치인으로 된 것이랄까요. 지난해 전당대회에서 돌연 명팔이 타령을 하며 민주당 지지층이 갖고 있던 일종의 부채감을 단번에 날려먹은 정봉주랑도 비슷한 사례라 하겠습니다. 이런 김경수의 글에 대해 과거 드루킹 사건을 취재해 알렸던 허재현 리포액트 대표기자는 에스엔에스 글에서 불과 몇 년 전 드루킹 사건으로 당의 신뢰도를 바닥까지 떨어뜨리고 그저 몇 년간 외국으로 도피하듯 떠나 계신 것 외엔 민주당의 성장을 위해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분께서 하실 충고는 아니지 않느냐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드루킹 댓글 사건을 본인이 직접 일으키진 않으셨더라도 최소한 그런 정치 브로커들이 당에서 활약하도록 방치한 그 정치적 책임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다 라고 짚었습니다. 또 김경수에 대해 우선 민주당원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하라며 예를 들어 다음 총선이나 지선 때 험지에 출마해 민주당을 위해 헌신하고 민주당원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발언권이 생기는 것이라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노무현 전 대통령 비서였다는 게 무슨 평생 까방권 자격증이고 대권 출마 프리패스 같은 건가라며 박근혜 변호를 맡았다는 이유로 유영하 같은 사람이 국힘에서 약속 공천 받고 하는 거랑 같은 건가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또 김경수가 당에서 멀어지거나 떠난 사람들을 품어야 한다고 한 데 대해선 너무 무능력해서 당원들이 총선 때 심판한 것이라며 민주당원들에게 다시 절치부심 정치 능력을 보여줄 생각은 안하고 그저 이재명 탓만 하고 있는 분들이다. 정치 콘텐츠가 그저 이재명 헐뜯기뿐인 이런 사람들을 대체 왜 한없이 품어줘야 하나. 민주당이 무슨 사랑의 밥차, 노숙자 지원센터 같은 곳이냐라고 직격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민주당원들로부터 심판당해 공천에서 탈락한 이들의 면면을 보아하면 국회의원이나 장관, 청와대 주요직 등을 맡으면서 시민들에게 와닿을 만한 성과를 낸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박용진이 유치원 삼 법 제정에 앞장선 거 정도 외엔 기억나는 게 없잖습니까? 잘 알지도 못하는 비쟁점 법안 몇 개 처리한 거는 성과라고 하기 그렇잖습니까? 특히 이들 대부분 개혁과제에 딴죽이나 걸며 앞장서 방해하던 자들 아니던가요? 자신만의 컨텐츠를 보여줄 생각은 없이 그저 이재명 물어뜯기로만 연명하던 자들 아닙니까? 즉 감투에만 욕심이 있을 뿐 정치인으로서 어떤 과제를 해내겠다라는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정진욱 민주당 의원은 페이스북에 김경수가 윤석열 정권 들어 국힘 정치인들과 함께 사면 복권된 점을 겨냥하여 사면 복권에 대한 감사표시 충성표시를 저렇게 하는 거 라고 물으며 민주주의와 법치가 백척간두이고 민생과 경제가 무너지는 내란 국면에서 아무 일 없다는 듯 내부로 향한 비난, 저 뻔뻔함은 누구를 닮았느냐라고 직격하기도 했습니다. 양문석 의원 역시 에스엔에스 글에서 마음 같아서는 지난 십이 삼 내란 폭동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시민이 그 혹독한 추위에도 아스팔트를 지키며 싸울 때 당신들은 어디서 뭘 했는지 묻고 또 따지고 싶지만 일단 윤석열 내란 폭동 세력과 싸움을 끝내고 나서 논리적으로 따박따박 논쟁해봅시다라며 지금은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힘들어하고 있다. 그나마 국민이 기댈 곳이 민주당인데 불쑥 당권 싸움하듯이 당대표를 저격하면서 범죄 집단 조선일보의 먹잇감을 상납하는 평지풍파를 일으켜서 무슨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 하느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아직 내란수괴 일당의 내란은 종결된 것이 아닙니다. 헌법재판소로부터 파면 결정이 나고 그 일당에게 합당한 형이 확정되어야 여기에 새로운 민주정부가 들어서서 내란수괴를 여전히 실드치는 정당이나 법원에서 폭동까지 벌인 태극기 모독단 세력들이 엄중한 처분을 받아야 그나마 매듭짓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시민들이 그동안 폭정에 고통받을 땐 나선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 자들이 이제 와서 마치 숟가락 얹듯 훈수 두려는 모습을 과연 누가 좋게 보겠습니까? 얼마 전 구속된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도 내란수괴 일당과 앞장서 싸워왔으며 내란 사태 당일엔 국회 앞으로 달려와서 계엄군을 가로막는데 앞장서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고초를 겪고 있는 이도 앞장서는 와중에 이제 와서 입 털어대는 자들은 과연 거리에 나오는 시늉이라도 해봤는지요? 이연희 의원 역시 페이스북 글에서 진정성이 없는 말과 글은 설득력이 없다라며 크게 하나가 되자면서 내 책임은 빼고 남의 책임만 언급하는 것은 진정성 있는 자세가 아니다 라고 짚었습니다. 그는 민주당은 그동안 내부 단결을 해치지 않기 위해 두 가지를 방기해왔다라며 하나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평가이고 또 다른 하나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평가다. 평가가 오히려 이천십이 년처럼 당내 갈등과 분열을 재현할까봐 덮어둔 것이다. 대선 평가는 현 민주당의 몫이지만 문재인 정부의 공과에 대한 평가는 김경수 전 지사를 비롯한 당시 참여 인사들의 몫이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매듭을 풀자면서 자신들의 매듭은 왜 풀지 않는 것인가 라고 직격했습니다. 이연희 의원은 김경수가 윤석열 정권 탄생은 모두의 책임이라고 한 것을 겨냥해선 모두의 책임은 아무의 책임도 아니다. 현재의 부족함과 과거의 부족함에 대해 서로 내 책임이라고 해야 통합의 진정성이 생겨난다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또 김경수가 이재명 대표 체제를 일극체제 정당 사유화라고 겨냥한 데 대해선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태도라며 민주당은 십이 삼 윤석열의 쿠데타에 직면하여 민주적이고 헌법적이며 평화적인 방법으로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전 세계에 유례없는 정당 역사를 써나가고 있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연희 의원 지적대로 민주당은 아직도 문재인 정부에 대한 평가, 그리고 지난 대선 평가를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여전히 당적을 유지 중인 문재인을 비롯한 친문 세력이 여전히 당내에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문제의 친문 세력은 자신들의 명백한 과오에 대해선 반성하는 꼴을 본 적이 없고 이재명에게 트집 잡는 일만을 반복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문재인 임기말 지지율 사십 퍼센트 나왔다고 자뻑하는 건가요? 노무현에 대한 지못미 감정에서 비롯된 그 지지율을 말입니다. 최근 친윤수구 태극기 모독단들이 여론조사에서 지나치게 과표집되며 국힘 지지율이 올라가고 이미 정치 생명이 끝난 지 오래인 김문수가 갑자기 뜨는 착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인데, 그런 쉽게 파악할 수 있는 현상을 가지고 이재명 책임론을 부르짖으며 흠집내기에만 몰두하니 욕을 처먹는 겁니다. 김태형 서울 강남갑 지역위원장 역시 페이스북 글에서 최근 친윤 태극기 모독단 과표집으로 인해 국힘 지지율이 올라간 여론조사를 두고 이때다 싶은 얘기들이 민주당 내부로부터 나오고 있다. 급기야 이재명 대표에게 이런저런 사과를 요구하는 일까지 발생하고 말았다라고 짚었습니다. 김태형 위원장은 민주당 안팎에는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두 번이나 찬성했던 정치인들이 있다. 기초단체장 사상 최대 업적인 대장동을 최악의 부패로 예곡했던 정치인들이 있었다라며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이재명 대표와 당원들에게 사과해야 하지만 그 사과를 받아줄 당원들이 많지 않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과 함께 정치를 하기는 어렵다라며 정치는 모든 사람을 다 품고 가면 망하는 거다. 버릴 사람은 버려야 한다. 대장동 공격수들과 체포동의안 찬성파들은 함께 할 수 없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는 무조건적인 화합을 외치는 목소리를 겨냥해선 민주당은 격렬한 싸움이 평정된 뒤에야 비로소 지지자들의 신망을 얻었던 사례가 여러 번이라고 강조하며 현재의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가 강제로 만든 일극체제라기보다는 대다수 당원들의 염원으로 만들어진 구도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민주당의 미래는 이재명의 두 어깨에 달려있다고 한말을 강조하며 민심을 읽지 못하는 정치인은 곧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김태형 위원장 언급대로 이재명이 이십 일 넘게 극한 단식을 벌이는 와중에도 체포동의안의 국힘과 내통하여 찬성표를 던진 자가 최소 삼십여 명이나 됐습니다.
게다가 이재명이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오천오백억 이상을 환수해 성남시민에게 돌려준 그 행위를 마치 최악의 부패라고 몰아가며 누명을 씌운 엄중이 패거리들이 있었죠. 김경수가 품어야 한다고 하는 그 대상에 그들이 포함돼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함께 안고 가자는 것은 앞서 거론했듯 목마르다고 구정물을 퍼마시는 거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그런 자들까지 최대한 품으려 했던 게 지난 대선이었는데 결과가 비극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과오를 반복해서야 되겠습니까? 실제 정당에선 고인물을 걸러내는 과정이 있어야 시민들의 지지를 받습니다. 일본처럼 십 선 넘게 무위도식하며 또 대를 이어 봉건영주처럼 국회의원 해먹는 정치인들이 드글드글해서야 되겠습니까? 이는 기존 기득권을 몰아내는 것이기에 당연히 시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이 지나가고 나면 시민들로부터 기대감을 얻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지지층과 당원들의 의사가 적극 반영된 것이라면 더욱 환영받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 홍영표 자리를 박선원으로, 전해철 자리를 양문석으로 대체한 것에 지지층이 얼마나 만족하고 있습니까? 최택용 부산 기장군 지역위원장 역시 페이스북 글에서 김경수가 거론한 떠난 자들에 대해 그분들이 왜 치욕스러워했고 왜 당을 떠났을까라며 나 정도로 중요한 거물은 공천을 줘야지 치욕스럽다, 이런 마음이었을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그는 저런 고루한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시대에 낙후된 것이고 저런 시대에 낙후된 자들을 옹호하는 김경수 전 지사도 시대에 낙후된 사람이라며 김경수 전 지사는 아직 젊은 나이인데 왜 저런 영감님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대표의 최측근이다. 그분의 오랜 가신이다. 뭐 이런 기준으로 공천받고 중용받는 정치문화 속에 출세한 분이라며 이제 그런 정치문화 자체를 청산해야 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김경수는 노무현의 마지막 비서관 타이틀로 상당한 버프를 받았습니다. 시민들의 노무현에 대한 지못미 감정으로 인해 노무현과 과거같이 일해봤던 이들이 후광 효과를 얻은 것입니다. 실제 능력이나 실적 등이 검증된 것이 없어도 말입니다. 그로 인해 김경수는 별다른 실적 없이 노무현의 고향인 경남 김해을에 공천을 연달아 받는 등 정치적으로 혜택을 입은 셈입니다. 누구의 측근이나 혈육이라는 이유로 중용받고 하는 건 혈통으로 왕위를 이어받던 봉건왕조 시대에나 어울릴 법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문화는 어서 청산되어야 할 과거의 유산 아니겠습니까? 김경수의 최근 발언이 알려주는 점은 나름 크다고 봅니다. 문재인을 옹립하는데 앞장선 친문 세력들은 여전히 반성할 줄도 모르고 유체이탈을 시전하면서 실력 쌓을 생각은 않고 이재명 발목 잡기와 당권 장악이란 감투에만 욕심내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주정뱅이 패거리들의 내란으로 잠시 멀리하고 있었는데 저들은 언제든 자신들의 이익에만 부합한다면 내란 세력과도 손잡을 수 있는 비열한 집단임을 말입니다. 저들을 계속 날카롭게 감시하여 이재명 주변에 얼씬도 못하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동시에 아직까지 후진적 정치문화로 꼽히는 누구의 측근이니 혈통이니 하는 것으로 우대받는 그런 봉건적 정치문화는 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박정희의 가짜 경제신화를 완전히 부풀려 박근혜 정권이라는 재앙을 낳았던 그 사례 잊으신 건 아니겠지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